안녕하세요. 열두 마리 오리예요. 네, 오늘은 어, 이 잎꽂이 잎을 뗄 때 어떤 잎을 떼야 되는지를 어, 알려드리려고 어, 제가 오늘은 시도를 했어요. 이렇게 칼을 가지고 어, 지금 잎을 지금 다섯 개를 떼어놨는데요. 제가 더 떼어낼 거예요. 그리고 오늘 양재시장에 가서 제가 아프리칸 바이올렛을 한 열다섯 종류를 샀어요. 그동안에 어, 종류가 없어서 정말 좀, 어, 마음이 안 좋았었는데 오늘 가서 어, 사왔는데 제가 목적이 번식을 하기 시킨 게, 시키기 위한 것이라 꽃을 오래 보는 것보다도 지금 번식을 시키기 위해서 잎을 땁니다. 근데 이 잎을 딸 적에 이쪽에 보면 잎이 지금 이렇게 풍성하게 있는데 이 꽃대가 나오는 요 잎에는 손을 안 대고요. 꽃대하고 거리가 먼 곳에 있는, 어, 요것을 이렇게 잘라내서 제가 번식을 시키려래요. 또 요것도 보면 여기에 꽃대가 요쪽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없는 쪽을 이렇게 잘라서, 네, 아, 좀 많이, 어, 잘라내서 이제는 얘가 그대로 더 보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른 거 옆에 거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이것도 보면은 잎이 엄청 무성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꺾어지를 해도 무난할 것 같아서 제가 꺾어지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음, 좀 잎이 큰 거를 한 게 좋긴 해요. 근데 요 꽃대가 여기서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잘 보고 제가 꽃대가 안 나온 쪽으로 해서 이렇게, 네, 또 여기도 이렇게 두 개, 네, 많이 좀 번식을 하기 위해서 많이 합니다. 세 개, 음, 네, 요것도 자, 네 개, 네 개를 했고요. 또 이렇게 보니까 요쪽에 얘도, 예, 요쪽에 얘도, 예, 다섯 개 정도, 예, 이렇게 다섯 개 정도 지금 했어요. 자, 요쪽에도 보면 요 잎이 관계가 없네요. 자, 그래서 요것도 또 요렇게 칼로 잘라서 여섯 개, 네, 이렇게 잘라 놓은 거를 이제는, 어, 물꽂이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넓은 그릇에 하면은 자꾸 잎이, 어, 이렇게 미끄러져 들어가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쪽 작은 양주잔에다가, 어, 와인, 양, 와인잔에다가 이렇게 꽂아 놓는데 뿌리가 푹 잠기도록 해야 되고요. 또 물이, 어, 좀 많이 이렇게 차서, 네, 이렇게 꽉 차도록 해도 돼요. 그래서, 어, 뿌리를 이렇게 세 개, 네 개, 어, 다섯 개, 여섯 개, 아, 꽉 차네요. 여섯 개, 일곱 개. 네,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어, 그래도 이제 이게 보면은 뿌리가 다 밑으로 다 내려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래서 요것이 어느 정도 이만큼 물이 내려와서 말라져 있으면 또 물을 가득 쳐주고요. 근데 이제 관건은 뭐냐면 이거를 자꾸 이렇게 막 자꾸 움직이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처음에 이렇게 했던 상태로 어, 주면 물을 여기다가 살짝 주고 될 수 있으면 이게 근들이 건드려지지 않게. 지금 오늘 네, 제가 엄청 많이 했어요. 요것도 요것도 어, 해놓은 거고요. 오늘 요것도 한 거고. 근데 꼭 뭐 와인잔이 아니라도 돼요. 이런 소주잔도 돼요. 소주잔에다가 하겠어요. 이번에는요. 네, 물을 이 정도 넣고요. 자, 그러면 또 요것도 아, 요렇게 요렇게 올라와주면 안 되니까 네, 좀 요렇게 두 개, 음, 세 개, 네 개, 또, 또 다섯 개, 예, 여섯 개. 네. 이 상태로 이제 움직이지 않게 어, 어, 한 달 정도만 되면 뿌리가 엄청 많이 내릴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뿌리 내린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보통 잡아서 여섯 개라고 생각을, 여섯 개씩이라 그러면은 육, 사, 이십사, 스물네 개예요. 스물네 개를 뿌리를 내려가지고, 어, 저번에 내가, 음, 촬영했듯이 이렇게 하나씩 심게 되면은 스물네 개의 화분이 나와요. 스물네 개인데 요게 또 한 잎에서 하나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벌떼같이 나와요. 잎 하나에. 그럼 이거는 정말 진짜 심하게 나온 거예요. 이거는 보통 보면은 요렇게 요런 정도로 해서 세 개, 네 개씩 나오는 건데 얘는 정말 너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만큼, 이만큼 자랐을 때 분갈을, 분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요만큼 자라도 안 돼요. 더 왕성하게 크게 자랐을 때, 어, 분갈을 해줘야 걔가 힘이 나서 살지, 요렇게 어린 것을 하면은 아무래도 사그라지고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만큼 크도록, 이만큼 크도록 해서 지금 분갈을 시킨 거예요. 얘는요. 얘는 씩씩하게 잘 자랄 거예요. 그렇긴 한데 요렇게 된 것을 잘라서 심게 되면은, 음, 거의 사그라지고 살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물꽃 잎, 잎을 따서 물꽂이 하는 것을 직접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진짜 화분 하나, 화분 몇 개로 백 개 만드는 건 정말 눈 깜짝하세요. 그럼 스물네 개를 어, 이 한 잎에서 음, 세 개씩만 나와도요 칠십이 개예요. 화분이 순식간에, 그러니까 한 두 달 사이에, 두 달 사이에 화분이 칠십이 개가 늘 수가 있, 아니죠. 두 달이 아니라 한 삼, 사 개월 정도 되면요 칠십 개, 팔십 개 느는 거는 정말 음, 쉽게 만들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지금 한 거의 사백 개 가까운 화분을 만든 것도 그것이고요. 지금 꽃 피는 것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요번에 어, 어, 양재시장 가서 어, 꽃을 음, 열다섯 개 사온 것은 품종을 나눠주기, 많이 만들기 위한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것을 많이 키우면 여러분들이 어, 무료로 나눠 한다 할 때 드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문자를 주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음, 무료로 나눠주려고 생각합니다. 그 대신 음, 택배비 착불만 <laughs> 내세요. 그러면 제가 어, 두, 두 개나 세 개 정도씩 해서 어, 무료 나눔을 할 것입니다. 오늘도 무료 나눔을 제가 한다고 약속을 했는데 어, 그분이 너무 감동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저도 어, 예전에 없었을 때는 진짜 이렇게 이파리 누가 하나만 줬으면 참 좋겠더라고요. 그런 마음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음, 어느 정도 싹이 난 거나 잎을, 잎을 달라면 잎을 줄 것이고 제가 무료 나눔을 어, 해드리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열심히 잎꽂이를 한 거예요. 이렇게 잎꽂이해서 어느 정도 큰 것을 여러분에게 어, 무료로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이것을 키우면서 정말 저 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제가 오늘, 오늘은 잎꽂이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열두 마리 오리였어요. 좀 하지마.